안녕하세요. 크리스티입니다. 오늘은 남가주 오렌지 카운티 얼바인시 그레이트파크에 위치한 Elevate 단지의 새집 분양에 대한 정보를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2024년 11월 기준이므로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영상 시청은 일부 세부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큰 화면에서 보시면 좀 더 쉽게 내용을 시각적으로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 새집 신규 분양 절차에 대해 궁금하신 시청자분들께서는 얼마 전 저희 유튜브에 업로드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Builder는 럭셔리 주택으로 명성이 높은 톨 브라더스로 단지의 이름은 Elevate입니다. 해당 단지는 detached 콘도가 아닌 single family house인데요. 얼바인에는 detached 콘도와 single family house가 다소 혼재되어 있으니 구입 전에 정확히 파악하셔야 합니다. Elevate 단지는 3개의 플랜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입지는 화면 우측에서 보시는 바와 같은데 얼바인시 전체 기준으로 보면 저희가 수학 시간에 배운 좌표 평면상 1사분면에 해당되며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릴리와 오바타보다는 5번 고속도로에서 좀 더 떨어져 있으며 얼바인 블루바드를 면하고 있습니다. Elevate 단지의 property tax는 멜로로즈 등을 포함하여 연 1.4%가량으로 그레이트파크 주택 중에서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율에 해당됩니다. 이 부분은 큰 장점으로 생각하실 수 있겠죠. HOA는 현 시점 기준 월 약 260불 가량이 됩니다. 배정되는 학교의 경우는 케이던스 파크 Elementary 및 middle까지 가고요. 포톨라 High School로 갑니다. 두 학교 모두 걸어서 다닐 수 있는 거리입니다. 지도에서 보여지는 바와 같이 Elevate 단지의 부지는 화면 위쪽으로는 얼바인 블루바드를 면하고 있습니다. 인근의 포톨라 High School과 같은 도로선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Elevate 단지의 부지는 워낙 라이프타임 피트니스와 일부 상업시설로 계획되었던 부지를 주거 용도로 변환한 곳이라 이미 주변은 주택이 대부분 지어지고 주민들이 거주 중입니다. 다만 공원으로 계획된 남쪽은 아직 공터로 남아 있습니다. 얼바인 블루바드 건너로는 고가의 luxury gated 주거단지 중의 하나인 알테어 단지를 일부 면하고 있습니다.
화면상에 보여지는 것처럼 현재 공터로 있는 넓은 대지에 그레이팍의 추가적인 시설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화면 좌측 하단의 스포츠 시설은 이미 상당 부분 지어지고 이용 중이며 공원 중심 시설은 현재 기존 시설 철거 및 초기 공사 중입니다. Elevate 단지는 그레이팍의 향후 건설될 공원의 가장 북쪽 끝을 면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좋은 시설을 차가 아무래도 속도를 내며 달리는 큰 대로를 건너지 않고 도보나 자전거로 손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화면상의 공원 좌측으로는 녹색과 핑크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보시면 되는데 이 부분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릴리와 오바타 단지의 위치를 나타냅니다. 화면상의 지도에서 핑크색 화살표로 표시된 부분은 향후 건설될 도서관의 부지를 나타냅니다. Elevate 단지는 학교의 인접성으로 인해 도보 또는 자전거로 등하교가 가능한 장점에 더해 특히 새로 건설될 도서관과의 접근성 또한 기대가 됩니다. 부지를 정북 방향을 위쪽으로 볼 경우 화면과 같이 배치가 됩니다. 향후 건설될 공원 시설을 항공사진에 overlay하여 보면 화면과 같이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상의 이미지는 builder 측의 지도 방향에 맞춰 보여드리는 것으로 화면 우측이 정북 방향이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릴리와 오바타 단지와 마찬가지로 Elevate 단지도 모델 홈 완공 전에 이미 판매를 개시했고요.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이미 판매가 된 lot 등을 나타내며 가장 최신 판매 현황과는 소폭 상이할 수 있음은 참고 바랍니다. Elevate 단지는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총 3개의 모델이 있는데요. 일반적인 방식인 플랜 1, 플랜 2, 플랜 3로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모델에 이름을 붙이는 방식으로 구분하였습니다. 3개 모델 모두 3층 구조로 되어 있고 면적은 3000 square foot 이상의 대형평으로 구성이 되었는데요. 아벨리나 모델의 경우는 방 5개, 화장실 5개로 면적은 3410 square foot가량, 대략 한국평으로 따지면 96평형이 되겠고요. 멜리나 모델의 경우는 방 5개에서 6개, 화장실 5개로 면적은 3620 square foot가량, 대략 102평가량이 되겠습니다. 비다라 모델의 경우는 방 5개, 화장실 5개로 면적은 3670 square foot가량이 되겠고 103평가량이 됩니다. 가격은 세 가지 모델 모두 3 million 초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 개 모델을 각각 설계상의 특징으로 살펴보겠는데요. 화면 좌측으로는 11월 9일자 기준 builder 측에서 안내한 가격을 포함하였으니 이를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세 가지 모델 모두 3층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3층에 로프트와 outdoor deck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레이팍에서 3층 모델의 일반적인 구조입니다. 세 가지 모델 모두 거실에 해당하는 great room은 천정고가 19feet에 달하는 두 개 층의 높이로 구성되어 있고요. 또한 세 가지 모델 또한 primary bedroom의 walk-in closet이 욕실 안쪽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가장 작은 모델인 아벨리나 모델은 세 가지 모델 중 유일하게 walk-in pantry가 있으며 primary bathroom의 세면대 두 개가 side by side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평면도 상에서 파악되는 멜리나 모델의 특징을 간략히 살펴보겠는데요. 아벨리나나 비다라 두 모델은 primary bedroom이 주택 후면으로 배치되는 반면에 멜리나의 경우는 primary bedroom은 주택 전면을 향하게 배치되어 있고요. 기본형은 두 개 층 높이로 설계되었고 선택사항으로 두 개 층 높이를 한 개 층으로 각각 구분하여 방을 추가하여 침실을 총 6개로 구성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Primary bathroom의 세면대는 두 개가 서로를 마주보는 구조로 동시에 이용할 경우에는 서로 등지게 사용을 하는 배치입니다. 비다라 모델은 거실에 해당하는 great room의 높은 천정고 대신 그 공간에 로프트 또는 침실을 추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세 가지 모델 중 유일하게 차고에서 kitchen으로 바로 실내 진입이 되는 구조입니다. Primary bathroom 내에 두 개의 세면대는 양쪽으로 분리되어 그 사이에 욕조가 배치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상 내용을 소개해드린 저는 realtor 크리스티 박이고요. 제 전화번호와 이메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는 신규 분양 및 기존 주택을 포함하는 주거용 부동산과 상업용 부동산의 매매 및 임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네이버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에서도 저희를 만나실 수 있으세요. 얼바인 복덕방 키워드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오늘 정리해드린 내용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이번 내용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제에서 또 여러분들과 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건강히 지내시다 다시 뵈어요. 안녕히 계세요.